금천 구인정보입니다. 주식회사 위피드에서 경영기획 사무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이십오 세 이상 삼십 세 이하 남녀 모두 지원 가능하며 경력은 삼 년, 학력은 전문대 이상입니다. 주식회사 위피드에서 PC, 사무기기 설치 및 수리원 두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이십 세 이상 삼십 세 이하 남성이면 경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하며 학력은 고등학교 이상입니다. 제이애드에서 웹디자이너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이십이 세 이상 삼십오 세 이하 남녀 모두 지원 가능하며 경력은 이 년, 학력은 고등학교 이상입니다. 주식회사 원토 이엔지에서 신입 토목공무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이십오 세 이상 삼십 세 이하 남성이면 지원 가능하며 학력은 고등학교 이상입니다. 기아자동차 가산대리점에서 신입 사무보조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이십 세 이상 삼십오 세 이하 남녀 모두 지원 가능하며 학력은 고등학교 이상입니다. 에스이피엔씨 주식회사에서 총무사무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이십 세 이상 이십팔 세 이하 남녀 모두 지원 가능하며 경력은 이 년, 학력은 전문대 이상입니다. 주식회사 춘일엔지니어링에서 상점 판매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삼십 세 이상 삼십육 세 이하 남성이면 경력과 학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합니다. 주식회사 서원 엘리베이터에서 승강기 설치 및 정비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연령과 학력에 관계없이 남녀 모두 지원 가능합니다. 주식회사 서원 엘리베이터에서 경리사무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이십 세 이상 삼십일 세 이하 여성이면 지원 가능하며 경력은 이 년, 학력은 고등학교 이상입니다. 케이원테크에서 경리사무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이십오 세 이상 사십오 세 이하 여성이면 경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하며 학력은 고등학교 이상입니다. 주식회사 티원엘에스에서 컴퓨터 원격관리 및 고객 응대 담당 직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만 이십이 세 이상 이십구 세 이하 남성이면 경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하며 학력은 고등학교 이상입니다.